오늘 톰슨 선수와 배터리를 이루며 도루 저지까지 또 해냈어요. 팀 승리에 큰 발판이 됐는데요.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
어, 일단 초반에 이제 그 전에 케이티 전에 했을 때보다 투수도 많고 해가지고 일단 투수 좀 적게 가져가고 타자랑 이제 승부하는데 집중했는데 그게 또 맞아 떨어진 것 같고 또 톰슨 볼이 워낙 좋기 좋아가지고 이제 사인 내는데도 계속 좋았던 것 같아요.
톰슨 선수와 경기 시작하기 전에 어떤 이야기를 나누셨는지 궁금해요.
그러니까 이제 케이티 전에 하면서 이제 공 개수도 너무 많고 해가지고 일단 카운트 잡는 거를 좀 집중적으로 하자 했는데 그게 또 맞아 떨어지고 뭐 초반에 카운트 잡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게 승부구가 된 것 같아요.
그렇다면 포수로서 본인이 생각하는 자신의 장점이 있다면요?
저의 장점은 일단 뭐 수비에서는 이제 도루 저지가 제 장점인데 요즘에 좀 부진해가지고 또 다 잘 잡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뭐 이제 이제 가면서 점차 이제 팀들도 분위기 좋아지고 하는데 많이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또 좋은 경기 보여줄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